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하나님께 새벽 기도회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새벽 계단을 쌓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시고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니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항상 십자가의 공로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의 시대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일상생활이 자유롭지 못한 현실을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깨달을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이 어려운 상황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코로나십구가 속히 종식되어 마스크 없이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능하신 팔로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나라의 위정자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포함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는 정책들이 사라지게 도와주시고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위정자들에게 지혜와 명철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나라가 평강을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허리가 잘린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멘.
복음으로 하나 되게 도와주시고 저 북녘 땅에서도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능하신 팔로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사천읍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마음과 뜻을 모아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 하나 되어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한 목사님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에게 인정을 받고 성도님들에게 존경받는 목사님을 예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중책을 맡은 청빙위원들에게 지혜와 명철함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드리는 귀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동안 사천읍교회를 위하여 헌신하신 김세봉 담임 목사님을 위로하여 주시고 더욱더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이 전이 더욱더 부흥되기를 원하옵고 이곳에서 진리의 말씀이 선포될 때 상처 입은 영혼들이 회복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충만한 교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다음 세대인 교육부서가 말씀으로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교사와 학생들에게 지혜와 명철함을 다하여 주시고 하나님에게 존귀함을 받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주님 나라 확장을 위하여 열방에서 주님을 증거하며 사명을 감당하는 선교사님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각종 병마로부터 건강을 지켜주시고 가족들과 동역자들을 주님의 능하신 팔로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원치 않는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실 조미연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동역하시는 목사님에게도 건강과 성령 충만함으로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들을 낳았으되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행이요, 소생이요 둘째는 길르압이라. 갈말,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댜 아비달의 아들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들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자들이더라. 아멘. 이 시간은 천사 찬양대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백십사 장 일 절과 이 절 찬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을 많이 축복합니다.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도 나오신 여러분을 보니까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 마음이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음, 점점 강해지고 번성하는 다윗의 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후에도 이 사울의 집안과 다윗의 집안 사이에는 전쟁이 오래 지속되고 그 과정에서 이제 다윗은 점점 강해지지만 사울의 집안은 점점 이제 약해져 갑니다. 하나님은 사울 자손의 그 힘을 잃게 하는 반면에 다윗 자손은 더욱더 번성하고 강하여지게 합니다. 하나님은 정말 어, 사울이 그렇게 마음대로 하고 살아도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는 것 같으니까 사울은 더 많이 이제 그냥 갈 때까지 갔습니다. 하나님은 결국 심판하시는데 정말 처참하게 모든 사람들이 다 보도록 모든 왕의 명예와 모든 것을 다 실추되도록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도록 그렇게 처참하게 아들하고 같이 이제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다윗을 음, 헤브론에서 유다 지파의 왕으로만 지금 삼았습니다. 다윗은 기름을 세 번을 부었습니다. 첫째, 목동에서 이제 그, 어, 사무엘이 일곱째 아들까지 다 보고 나서 또 없느냐 그러니까 양을 치는 목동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도 인정하지 않은 그 아들을 이제 기름, 처음에 기름을 부었고요. 어제 또 기름을 부은 거는 어, 헤브론에서 이제 사울이 죽고 나서 유다 지파에만 왕을 삼았습니다. 칠 년 육 개월. 그 다음에 사십 년 통치하면서 마지막에는 이스라엘 온 전체 나라의 왕으로 삼십삼 년 통치하도록 했습니다. 이제 다윗의 시대를 하나님은 열어갑니다. 그러면서 다윗을 점점 점점 부강하게 합니다. 이, 이렇게, 어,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은 점점 강하고 사울은 점점 약하게 그 후손까지 이렇게 자꾸만 줄어들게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시퍼렇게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아도 우리를 너무도 소상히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에 대한 심판을 하시고 또 어, 잘한 것에 대한 것은 정말로 하나님은 너가 이래도 나를 지키, 나를 신뢰하느냐, 너가 이래도 다윗은 사울을 두 번이나 죽을, 죽일 기회를 하나님은 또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인정하면서 그를 처단하지 않고, 음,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 믿음으로, 어, 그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았을 때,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를 끝까지 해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은 다윗을 이제 세워 가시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도 그 다윗의 아내, 여러 아내로 통해서 많은 자손이 이제 불어나게 합니다. 하나님은 이제 자손을 이렇게 끊고 멸절을 시키지만 또 이제 다윗으로 향해서는 사울의 가정은 그렇게 하고 다윗의 가정은 점점 점점 많이 왕성하게 이렇게 만들어 가십니다. 다윗의 아들들, 다윗의 집안의 융성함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으로 있으면서 이제 정말 많은 아들을 낳았다는 사실로 뒷받침이 됩니다. 사울의 경우에는 그 아들들이 이스보셋을 제외하고는 다 죽고 말았습니다.
이는 다윗이 헤브론에서 많은 아들을 낳은 것과 큰 대조를 이룹니다. 다윗은 헤브론에 머무른 동안 여섯 명의 아내를 거느렸고 또 그 아들이, 어, 그들이 한 명씩 아들을 낳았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이보다 더 많은 아들을 낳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신 다윗 집을 강하고 부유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은 이제 점점 든든히 다윗의 가문을 세워가십니다. 그로 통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게 됩니다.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지는 반면 다윗의 집이 점점 강해지는 그 이유는 어떤 의미인가 하면 하나님은 교회 안에 회심하고 구원받은 자를 더해서 번성하게 하심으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게 하신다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교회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와 허물로 죽은 모든 자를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를 이루기 위해 다윗의 후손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통해 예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생명의 역사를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생명을 통해 교회를 번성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많은 자녀를 주신 것처럼 교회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회심하고 구원받는 자를 날마다 더하게 하십니다. 이 땅에 수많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심으로 교회를 번성하게 하고 충만하게 하십니다. 이 모든 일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셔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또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가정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까지도 하나님께서 손을 얹으시고 우리를 축복하신다는 그 말씀입니다. 그 반면에 안 되는 사울의 가정은 오늘 그 다음에 이제 십일 절, 육 절부터 이렇게 본문에 내려가는 거는 다윗의 집과 사울의 집에 전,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은 사울 집에서 자꾸만 이제 더, 어, 권세를 잡아갑니다. 근데 이제 그 누구도 아브넬의 권세를 이렇게 막을 수가 없는데 그가 사울의 첩과 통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일로 아브넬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과 이스보셋 하나 남았는데 그와 심각한 갈등을 일으키면서 결국 이 자기들 내분의 갈등으로 사울의 집안이 붕괴되게 하나님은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정말로 어렵지만 그것을 이렇게 신뢰함으로 나갈 때 정말 수많은 대적이 있습니다. 교회도 연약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교회의 수많은 대적들도 자기들끼리 이 불화가 생겨가지고 자기들끼리 자멸하도록 만드시고 또 우리를 향해 다가오는 대적들도 하나님은 그렇게 소멸시키십니다. 그래서 끝까지 굳건히 하나님을 붙잡고 나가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도 그렇게 지키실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회자 청빙을 놓고도 많이 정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훌륭한 목사님도 많은 반면에 그렇지 않은 분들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우리가 어떻게 확인을 해서는 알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도록, 하나님께서 이 일을 잘 이끌어 가시도록 정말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할 일은 기도와 또 온전한 믿음을 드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일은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하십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날마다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울의 그 막을 내리게 하시고 그리고 다윗을 자꾸만 점점 더 부강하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의 믿음을 보시고 또 다윗의 그 충성을 보시고 하나님은 이제 다윗 가문을 세워 가십니다. 그 어려운 시간을 다 지난 후에 하나님은 다 다루어 보시고 이렇게 부강하게 하십니다. 그러하오나 사울의 가문은 점점 더 소멸을 시키시며 마지막에는 자기들끼리의 내분이 일어나서 완전히 소멸하게 하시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악이 살아남을 수 없는 하나님의 통치하심입니다. 우리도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정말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만 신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환난을 지나게 하시고 면하게 하시고 반드시 부강하고 승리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우리를 넉넉히 품으시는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점점 더 강해지는 다윗의 가문처럼 우리의 가정도 또 하나보자 우리 교회도 하나님께서 능히 든든히 지키시는 교회가 되기 위하여 늘 기도하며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께 온전한 믿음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 되도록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축복하심이 여기 앉은 주의 거룩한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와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우리 교회 위에, 이 나라 이민족 위에 마음껏 복의 복을 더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점점 부강하고 승리하는 다윗처럼 우리도 그렇게 건강하게 승리하게 해주옵소서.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구역마다 이제는 함께 구역 예배를 줌으로 드리지만 그래도 서로서로 구역 예배를 또 우리 영상 올라간 것으로도 드리고, 이제는 구역 예배 승리와 건강한 가정 되게 하소서. 악한 사단이 우리 가정들을, 구역 가정들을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며 하나님의 집이 세워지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육부서와 새가족과 모든 예배에 온전한 회복을 주시라고 교육부서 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새가족들을 많이 보내주시고 또 잘 정착하게 해달라고 오후 예배, 찬양 예배, 또 어, 수요 기도회, 새벽 기도회가 다시 회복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담임 목사님 은퇴와 청빙을 위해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천진효 집사님은 이제 잘 회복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윤정선 집사님, 조미정 권사님, 최인출 집사님 가정은 어제 담임 목사님하고 심방을 다녀왔습니다. 음, 아직도 많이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회복 중이시니까 기도 정말 많이 해주시고요. 최인출 집사님은 이번 주일날 입원하셔서 한 주간 아산병원에서 폐에 물을 뺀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많이 기도해 주시고 모든 환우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해 주시고요. 어, 부목사님들의 건강을 위해서도 담임 목사님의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 찾고 뜨겁게 기도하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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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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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우리 왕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우리 왕
나의 예수님 온 맘 다해 주 사랑해 내 생명 다해 주 사랑해 주님만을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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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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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오직 예수 이름에 능력 있네. 예수 이름에 치유 있네. 예수 이름에 권세 있네. 오직 예수 이름에 회복 있네. 예수 이름에 자유 있네. 예수 이름에 구원 있네. 오직 예수 이름에 능력 있네. 예수 이름에 치유 있네. 예수 이름에 권세 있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이름에 회복 있네. 예수 이름에 자유 있네. 예수 이름에 구원 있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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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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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